안전과 인권 경시 등에 대한 이재명 대통령의 지적이 거듭되면서 광주 전남 관가와 기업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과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이 맞물리며 내수 경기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연일 폭염이 이어지면서 광주와 전남에서 온열 질환자와 가축 폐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달부터 시작한 전남 지역 필수 의사제 시범 사업에 모집 정원 24명 중 4명이 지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설 경기 부진이 장기화하면서 지역 건설업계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안전과 인권 경시 등에 대한 이재명 대통령의 지적이 거듭되면서 광주와 전남 관가와 기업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포스코 광양제철소 노동자 추락사고와 광주 소비쿠폰 현물카드 색상차별, 나주 외국인 노동자 인권유린 등을 언급하며 철저한 조사와 재발 방지를 주문했습니다. 이에 경찰과 고용노동부는 포스코 광양제철소에 전격 압수수색을 단행했고, 광주시는 수준별로 달리했던 소비쿠폰 현물카드 색상을 빨간색으로 통일했습니다. 이주 노동자 괴롭힘과 관련해선 경찰이 한국인 지게차 운전자를 특수폭행 등의 혐의로 입건하고 고용부는 근로감독에 착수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공정과 상식, 속도감 있는 행정 주문에 지방자치단체와 기업, 노동 현장 등에서 자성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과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이 맞물리며 내수 경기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통계청 속보성 지표 나우캐스트에 따르면 7월 첫째 주 신용카드 이용 금액은 지난해 동기보다 12.6% 증가했습니다. 7월 둘째 주도 3.7% 증가하며 지난해 대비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8월에는 광복절을 포함하는 사흘간 연휴도 있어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이 내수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일 폭염이 이어지면서 광주와 전남에서 온열 질환자와 가축 폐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5월 15일부터 지난 27일까지 누적 온열 질환자는 광주 45명, 전남 177명 등 총 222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9.7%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가축 폐사 피해도 이어져 지난 28일 기준 전남 지역에서 닭과 오리, 돼지 등 가축 16만 4,874마리가 폐사해 피해액은 22억 9,100여만 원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런 속도라면 역대급이었던 지난해 여름 총 폐사 가축수 33만 8천여 마리도 넘어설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면서 농민들의 한숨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달부터 시작한 전남 지역 필수 의사제 시범 사업에 모집 정원 24명 중 4명이 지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과와 외과, 산부인과 등 8개 필수 과목에서 의사를 모집한 결과 내과 2명, 심장내과 1명, 신경외과 1명 등 4명이 지원서를 냈습니다. 해당 사업은 의사가 종합병원급 이상 지역 의료기관에서 2년 동안 근무하며 월 400만 원의 수당과 정주 여건을 지원받는 방식입니다. 의료계에서는 지원 자격 완화와 정주 여건 개선, 근무 병원 확대 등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건설 경기 부진이 장기화하면서 광주와 전남 지역 건설업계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에 따르면 지난 5월 광주와 전남 건축 착공 면적은 전년 동기 대비 각각 79%, 52% 감소해 최근 4년간 가장 큰 감소폭을 나타냈습니다. 건설 경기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인 발주량 역시 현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광주시 발주공사는 전년 동기 대비 32.5% 감소했고 전남도 및 22개 시군 발주공사는 31.7% 감소한 361건에 머물렀습니다. 대한건설협회 전남도회 관계자는 고사 위기에 처한 지방 건설업계를 살리기 위해서는 공공공사 조기 발주가 시급하다며 정부 차원의 신속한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광주 RE100 추진본부를 공식 출범하고 광주형 에너지 전환을 본격화합니다. 광주 RE100 추진본부는 정부 RE100 산단 조성 추진과 공공주도 도심형 태양광 확산 등의 업무를 맡게 됩니다. 광주시는 앞으로 광주형 RE100 정책 모델을 기반으로 산단 내 RE100 실현과 서남권과의 재생에너지 연계 등 에너지 도시로의 전환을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배우 최수종이 청소년들에게 연기를 가르치는 전남 연기 캠프가 5박 6일간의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참가 학생들은 연기와 연극, 뮤지컬, 영상 제작 등 5개 반으로 편성돼 시나리오 작성과 촬영, 편집 실습 등을 배우고 마지막 날 작품 발표회를 진행합니다. 올해로 14회째를 맞이한 전남 연기 캠프는 광양 서울대 남부 학술림에서 진행되며 중고등학생 50명이 참여했습니다. 전남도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해수욕장과 계곡, 관광지 주변 음식점 등을 대상으로 8월 15일까지 원산지 표시 위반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이번 단속은 22개 시군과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전남지원이 함께 원산지 거짓 표시와 표시하지 않은 행위, 소비자에게 혼동을 주는 표시 방법 등을 집중 점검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